Hola, ¿cómo estáis?
Muy bien.
Bien.
¿Y tú?
Muy bien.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인사하는 거 배웠잖아요. 그쵸? 오늘은 외국인을 만났을 때, 스페인 사람 만났을 때 스페인어를 어떻게 내가 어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는지 그거에 대한 출신, nacionalidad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얘를 얘기하려면 우리가 다른 비동사를 알아야 돼요. 저번 시간에 ser를 봤었는데 ser는 얘도 비동사예요. 하지만 변하지 않는 사실을 얘기한다라는 거 알아두고 우리는 나는 하게 되면 뭐라 얘기한다? Yo soy. 너는 그러면 tú eres. 이런 표현 쓴대요. 동사 인칭은 알아야 되니까요. 자, diálogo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De dónde eres? 이게 무슨 얘기냐 하니까는 Where are you from? 이란 뜻이에요. 자, dónde가 뭘 얘기해요? 그러니까 어디라고 하는 의문사예요. 그래서 너는 어디로부터의 너냐 이렇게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쵸? 그랬더니 I am from Korea. 전치사라고 하는 이 de가 영어의 from의 기능을 한대요. 그래서 내가 한국으로부터의 나야 라는 표현을 해서 뭐라고 한다? Soy de Corea. 그랬더니 너는 하고 또 물어봤네요. 뭐라 그랬죠? Y tú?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다. 그랬더니 뭐래요? Yo soy española. 얘 자체가 스페인 여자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아는 여성이라 얘기를 했었거든요. 나 스페인 여자야 라고 얘기하니까는 뭐라고 물어봤어요? ¿De qué ciudad eres? 자기소개를 하고 너 어디 도시 사람이야? 왜? 한국 사람인 거 알았으니까. 그랬더니 뭐래요? Soy de Seúl. 자, 난 서울 출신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근데 요 앞에서 qué가 뭐예요? 하고 물어본다면 얘는 영어에 what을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것만 알고 넘어갈게요. 무엇 하면 뭐라고 한다 스페인어로? qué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대요. 나 서울 사람이다 라고 하니까는 너는 eres de Madrid. 우리가 스페인 그러면 마드리드 아니면 바르셀로나 이 두 개밖에 기억이 안 나잖아요. 마드리드 출신이야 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뭐래요? No, soy de Andalucía. 나는 안달루시아 지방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쵸? 지금 공통적인 거 soy de, 뭐 soy, soy de, soy de. 내가 어디 나라 사람이라 얘기하는 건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Muy bien. 자, 그러면 우리는 오늘 배웠던 diálogo 가지고 제가 또 외국인과 같이 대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세요.
¿De dónde eres?
Soy de Corea. ¿Y tú?
Yo soy española. ¿De qué ciudad eres?
Soy de Seúl. ¿Eres de Madrid?
No, soy de Andalucía.
Muy bien. 자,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 있겠죠? 다음 시간에 더 참신한 내용 가지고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